GRE 문제적 어휘 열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discriminate 이 단어를 배워볼게요. 이 단어는 저희가 예전에 배웠던 discern이라는 단어와 어원이 똑같아요. 따로따로 떼어두어 인지하다 이런 뜻이 있었죠. 그래서 discriminate는요, 차이를 구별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정확한 definition은요. To recognize a distinction, 차이를 인지하다, distinguish, 식별하다, 구별하다. He is old enough to discriminate right from wrong. 그는 옳고 그름을 구별할 정도로 나이가 먹었다. 자, 두 번째는요. To treat a person or a group unfairly. 사람이나 대상을 불공정하게 대해요. 차별하다라는 뜻이죠. This law discriminates against foreigners. 이 법령은 외국인에 대한 차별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흑백이라는 색깔을 구별하고 그 다음 차별이라는 행동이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이제 파생어 살펴볼게요. 자, discriminating. 첫 번째 뜻은요. Having good taste or judgment. 좋은 취향이나 판단력을 보이고 있어요. 즉, 식별력 있는, 안목 있는 이런 뜻이죠. A discriminating collector 하면은 안목 있는 수집가. 두 번째는요. Serving to distinguish. 구별해주는 역할을 하네요. Distinctive, 즉 특이한 특징 있는 이런 뜻입니다. A discriminating feature 이러면은 특이점이 되겠죠. 자, 세 번째는요. Showing prejudice, 편견을 보이는, 즉 차별적인 이라는 뜻이죠. A discriminating tariff 하면은 차별적인 관세라는 뜻이죠. 자, 다음 파생어는요. Discriminatory. 첫 번째, showing prejudice, 차별적인이죠. Discriminatory measures 하면은 차별적인 조치. 두 번째는요. Making distinctions, 차이를 구별하는, 식별하는 이런 뜻이죠. 여러분 지금 두 단어 모두 차별적인이라는 뜻을 가지고는 있는데요. 자, discriminating은요. 안목 있는이라는 뜻으로 기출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discriminatory는요. 차이를 구별하는 뜻으로 기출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ndiscriminate, done without careful judgment, 신중한 판단 없이 행해지고 있대요. Random, 무차별적인이죠. An indiscriminate attack 하면은 무차별적인 공격이라는 뜻이죠. 이제 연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although historically artists have been viewed as the most blank judges of their peers' creations. 자, 역사적으로 예술가만이 동료들의 창작물에 있어서 어떠한 판단자라고 여겨져 왔으나 today, 오늘날에는 taste is also shaped by critics, curators, and even by collectors. 음, 오늘날 예술의 취향은요, 어, 비평가, 어, 기획 전시자, 그리고 수집가에 의해서도 만들어질 수 있대요.
자, 근거 잡아보겠습니다. although를 사이에 두고 앞뒤 반대말이 나와야 되잖아요. 오늘날의 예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은 굉장히 많아요. 비평가, 기획자, 수집가. 하지만 예전에는 아니었겠죠. 예전에는 오로지 예술가만이 예술을 만들어낼 수 있는 통찰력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discriminating 이게 되겠고요. 동의어로 insightful 이게 나왔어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자, 역사적으로 예전에는 예술가만이 동료 창작물에 대해서 어, 안목 있는 판단자라고 여겨져 왔으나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다. 뭐가 비평가도 기획자도 수집가도 예술의 취향을 만들어낼 수 있다. 다음 문제입니다. Unlike some mathematical frameworks that distinguish between simple and complex cognitive processes. 자, 단순하고 복잡한 인지 처리 과정을 구별하는 다른 수학 체계들과 달리 Gray's framework centers solely on algebraic tasks. 어, 그레이의 체계는 오로지 algebra, 뭐 대수의 과제만 중점으로 하고 있고요. And is not blank in terms of cognitive demand. 인지 요구에 있어서는 blank하지 않는다. 자, 근거 잡아보겠습니다. Unlike를 사이에 두고 앞뒤 반대말이 와야 되는데 앞에서는 distinguish, 구별한다 그랬어요. 그럼 뒤에서는 구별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not discriminatory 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단순하고 복잡한 인지 처리 과정을 구별하는 다른 체계들과 달리 그레이의 체계는 대수만을 집중하고 뭐 인지에 있어서는 구별하지 않는다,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 라고 했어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Addressing each issue with equal blank. 각각의 쟁점들을 동일한 blank로 다루면서 the new research exhibits both advantages and shortcomings. 자, 이 연구는요, 어, 장점과 단점을 모두 다 갖고 있어요. Which stem from this energetically blank method. 이것은 이러한 열정적인 blank한 방식에서 유래를 하는데, 자, 근거 잡아보겠습니다. 마지막 줄에 this 보이세요? This는요, 앞에 나온 말과 똑같이 쓰라라는 동의어의 근거입니다. 그래서요, this energetically blank와 equal blank가 똑같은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자, 그래서 energetically라는 단어를 보고 첫 번째 blank에는 fervor를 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equal이라는 단어를 보고 두 번째 blank에 indiscriminate 이 단어를 넣어야 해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요, 각각의 쟁점을 동일한 열정으로 다루면서 새 연구는 장단을 모두 갖고 있는데 그것은 이러한 열정적이고 무차별적인 방식에서 유래를 했다.
자, 다시 한번 단어 정리해 볼게요. discriminate는요. 여러분, discern이라는 단어와 어원이 똑같아요. 첫 번째 뜻은 차이를 구별하다, 두 번째 뜻은 차별하다. 그리고 파생어들이 있는데요. discriminating, 식별력 있는 이라는 뜻이고요. discriminatory는요, 차별하는이 아니고 차이를 구별하는 이라는 뜻으로 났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indiscriminate, 무차별적인 이라는 뜻도 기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